오늘은 게임 개발자, 스트리머, 소비자 간 직접적인 상호작용을 통해 탈중앙화된 게임 광고 시스템 구축을 목표로 하는 프로젝트인 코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코인은 게임 소개 또는 추천하는 referral을 통해 게임 마케팅을 진행하기 위한 암호화폐로 유튜브나 트위치 등의 게임 관련 컨텐츠를 업로드했을 때 나오는 광고 수익을 광고주와 인플루언서에게 분산시킵니다. 이는 게임 스트리머와 컨텐츠 제작사들을 위한 탈중앙화된 추천 마케팅과 현금 보상을 위한 플랫폼입니다. 게임 산업에 코인과 블록체인을 도입해 광고 회사를 빼 게임 개발자, 스트리머, 소비자 간의 직접적인 마케팅으로 모두가 이득을 볼 수 있는 게임 광고 시스템을 구축하는 게 목표이며, 개발자는 광고 회사를 거치지 않고 이 코인을 지급하는 조건으로 인터넷 방송을 하는 스트리머들에게 직접적인 광고 계약을 할 수 있습니다. 이 과정들을 블록체인을 이용해 기록하기 때문에 투명하고 공정하게 운용되는 것이 이 코인의 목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같은 시스템 구축에는 몇 가지 단점에 대한 의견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 코인은 암호화폐 특성상 가격 변동이 있어 인플루언서 입장에서 안정적인 법정화폐로 보상받는 것을 원할 수 있다는 점과 이 코인을 받았을 때 이 코인으로 교환이 가능한 상품들이 얼마나 있느냐가 관건입니다. 또한 인플루언서 입장에서는 거래소에서 환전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따르는데, 결과적으로 이 코인이 시스템 구축과 상승세를 타기 위해서는 인플루언서와 게임 개발사 그리고 마케팅을 위한 이용자들이라는 요건이 충족되어야 한다고 해석되며 유명한 게임사와의 제휴 소식도 필요해 보인다고 생각합니다. 이천십구 년에 배틀그라운드와 파트너십을 체결했다는 호재를 발표했습니다. 실제 이벤트 기간 동안 게임 성적에 따라 이 토큰을 받을 수 있으며 배틀그라운드 굿즈 지급도 한다고 발표하였지만 배틀그라운드 제작사는 이런 사실이 없으며 이 코인과 협업 이야기도 없었다고 단정지었습니다. 아쉽게 파트너십이 불발되었지만 앞으로 제대로 된 개발을 해서 유명 게임들과 많은 파트너십을 체결하게 된다면 분명 큰 상승을 보여줄 것이라고 생각해 기대가 되는 코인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코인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이천이십 년 오월에 이 코인은 업비트의 상장 폐지가 될 뻔했지만 시월달 리빌딩 진행 상황을 공유한 후 상장 폐지는 취소되었습니다. 최근 활발한 거래 활동도 보여줬고 백서나 로드맵을 제공해서 투자자들을 안심시켜준다면 지금보다 더욱 가격 상승을 할 것 같아 유심히 지켜봐야 하는 코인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이 코인은 업비트 기준 이천십팔 년 칠월 이십칠일 칠 점 오 원에 상장하였습니다. 상장 후 이렇다 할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여 영 점 삼 원까지 하락하였지만 한 개당 엄청 싼 가격 탓에 많은 사람들의 매수세로 인해 최고가 육십사 점 오 원을 찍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 뒤로는 가격 안정을 찾아 지금은 십삼 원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매력적인 가격 위치라고 생각하여 여유금이 있을 때 천천히 이 코인을 모아가시는 것도 좋다고 생각하여 추천드리는데요. 이 코인에 대해 알고 싶으시다면 아래 하단 링크 클릭 후 성함과 연락처를 남겨주시면 저희 담당 연구원이 순차적으로 연락을 해드려 정보방에 입장시켜드리니 많은 관심과 연락 부탁드립니다. 이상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